안녕하십니까, 차잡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더뉴 큐엠식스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 차량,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탄 LPG, LPe, LE 모델 차량입니다. LE 모델 같은 경우는 그 위에 뭐 알이 모델도 있겠지만 웬만한 옵션 상태가 어, 많이 들어가 있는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하실 수, 보실 수 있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자, 더뉴 K, Q, 큐엠식스 같은 경우는 앞쪽에 디자인 사, 사, 예, 살짝 틀리죠. 자, 외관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요게 삼성에서 흰색으로 나와 있는 색인데, 요게 약간 독특한 어두운 흰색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약간 회색 느낌도 나면서 흰색, 시멘트 색깔 느낌도 나는 요즘에 유행하는 색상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LPe 차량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있고, 자, 뒤쪽에 적재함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전반적인 차량 상태 완벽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오십 퍼센트 이상 모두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엘피지 차량이라 굉장히 조용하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LE 모델을 선택하셨는데, 어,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버튼 시동 같은 경우랑, 음, S-Link, 내비 후카, 그 다음에 하이패스 운전석 전동 시트, EPB, 그 다음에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S-Link 옵션을 누실 때 후측방 충돌 경보까지 두신 S-Link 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반적인 차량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흰색의 엘피지 모델은 굉장히 좀 희귀한 매물이라서, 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상태도 제가 뭐 보여드리겠지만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제가 이제 시운전하면서 다시 바깥으로 나가서 깨끗한 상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옵션 상태나 이런 거는 제가 상세 설명에 올릴 테니까 그쪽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일 인 신조 차량이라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키도 두 개 모두 있으시고요. 키도 두 개 모두 있으시고, 엔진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피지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워낙에 조용하다. 이게 뭐 디젤 차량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엔진 소음 굉장히 조용하고요. 어, 이 가스켓이라든지 밑에 쪽에 헤드 블럭, 엔진 블럭 쪽에 헤드, 헤드 가스켓, 엔진 블럭 쪽에 전혀 미세 누유 전혀 없는데, 요건 제가 이제 성능장 가서 한번 하체 상태 누유 부식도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조용한 더뉴 큐엠식스 차량, 흰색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시운전 한번 해보면서 차 상태 어떤지 한번 보러 가시죠.
네, 큐엠식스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요철 넘을 때 하체 쪽에 소리 나지 않고요. 어, 지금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자, 큐엠식스 같은 경우는 더 뉴 큐엠식스고 그 모델이 디젤, 휘발유, 엘피지가 있는데 엘피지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엘피지 모델, 인기가 많은 엘피지 모델이고요. 하이패스, 그 다음에 후측방 충돌, 충돌 경고, 그 다음에 S-Link 팩이 추가돼가지고, 그러니까 S-Link 팩의 후측방 경고랑 뭐 내비게이션 뭐 등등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세한 옵션 설명은 제가 상세 설명에 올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일 인 신조로 차, 사용하시던 차량이고 가족 간의 거래 한 번만 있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가 십오만 팔천. 키로수도 연식 대비해서 뭐 준수한 편이고, 하체 쪽이라든지 엔진 미션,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요. 그러니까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디젤 차량이 배출가스 등급에 따라서 수도권 제한도 막 되고 조기 폐차도 막 활성화하고 하는 시점이라서, 음, 요즘에는 전기차가 좀 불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하이브리드 차량이나 엘피지 차량을 많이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엘피지 차량은, 어, 용도도 많고요. 그 다음에 연비도 괜찮고 친환경 연료기 때문에 뭐 배, 배출가스 등급에 영향을 받지 않는 친환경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커튼 에어백까지 있고요. 실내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키 두 개 모두 있으시고요. 차량이 워낙에 깔끔하게 사용하셔가지고, 자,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있고요. 차 상태가 완벽합니다. 그리고 흰색 차량이 굉장히 희귀한 매물이라서 쥐색이나 검정색, 은색이 많고요. 흰색 차량은 굉장히 중고차 시장에서도 희귀한 매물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천삼백이 안 되는 가격으로 천이백구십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차잡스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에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은 차량이죠. 연식 대비, 연식 대비 가성비 끝판왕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있, 있으시고요.
어, 차 상태 진짜 조용하게, 어, 잘 나가고, 어, 엘피지 차량은 예, 과거 옛날 모델 같은 경우는 간접 분사 방식이라 출력이 딸린다든가 뭐 그런 이슈가 좀 있었는데요. 요즘은 나오는 엘피지 차량은 다 직접 분사 차량이라 연료 장치만 구별을 하게 되면 휘발유 차량이랑 똑같은 연료만 틀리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출력이 딸린다든지 그런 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하체 쪽 로커암 소리도 전혀 없고요. 자, 엔카 진단 보증 가능한 성능장에 가서 성능 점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유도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죠. 일 인 신조 차량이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네, 사고가 아니어도 도막 측정기를 찍어서 도막이 삼백 이상이 나오게 되면 checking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아니어도 딜러들이 상품할 때 도색을 해도 checking이 되는 꼼꼼한 성능장입니다. 네, 성능 점검 완료했고요. 제가 들어와서 운전석 뒷문은 어, 도색을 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만 성능지에 checking이 됐고 나머지는 사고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차 상태가 워낙에 깨끗하고, 어, 관리가 잘 돼 있던 차량이고, 이게 지금 그 저한테 판매해 주신 분이 그 아산 사시는 분인데 관리해 주신 분이 도요타 그 서비스센터 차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랑 거래를 오래 하신 분이라 어, 차장님께서 이제 차량 관리라든지 이런 걸 다 판매라든지 차량 관리를 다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워낙에 차량 상태는 깔끔하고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차잡스 연락 주시면 좋은 차, 엘피지 친환경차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큐엠식스 차량 성능 받았고요. 이천이십 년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타셨고, 자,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누유 전혀 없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들어와서 도색한 부분 더블유원 checking 하나 돼 있고요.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자, 특이, 점검자 특이상난 전혀 이상 있는 거 없고요. 자, 십팔만 구천 원. 자, 요, 요 차량도 굉장히 특이하고 일 인 신조에 관리 잘 된 차량이니까 흰색 큐엠식스 엘피지 엘이 차량 찾는 분이 있으면 차잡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